신규 등산로 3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물론 이 영상을 찍고 있는 11월 19일 현재는 안 되고 나중에 산불 통제 기간이 끝나면 산행할 수 있습니다. 노장대부터 얼음터까지는 약 4.5km인데 말이 노장대부터지 실제 산행은 지리산 둘레길이기도 한 운서 마을에서 시작하셔야 합니다. 차로 적조암까지 갈 수도 있지만 길이 좁아서 교행이 안 됩니다. 운전이 미숙한 분이라면 운서마을 버스 정류장에 차를 세우면 되는데요. 주차장은 넓은데 화장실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적조암까지는 약 2.5km고요. 반대편은 벽송사인데 여긴 버스가 없습니다. 대신 여기도 주차장은 넉넉하고요. 이렇게 벽송사에서 운서 마을까지는 11km. 소요시간은 보행 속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대여섯 시간? 차량 한 대로 이동하실 분들은 원점 회귀가 조금 힘들고요. 버스는 운서마을 또 추성리에 각각 있지만 추성리에서 벽송사까지는 한참을 올라가야 합니다. 저는 벽송사에서 마천 면 소재지까지 걸어본 적이 있는데 이 경우는 내리막이라 걸을 만은 합니다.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일대는 조선시대 폐사지도 많고 빨치산 비트도 많은 곳입니다. 1472년 점필재 김종직 일행이 지리산을 다녀와서 쓴 유두류록이란 기록에 근거한 길이기도 합니다.